안녕하세요. 일이삼 당구의 소프로입니다. 어, 오늘 게임 중에 어, 저희 일이삼 당구 클럽에 이십팔 점 치시는 김범성님께서 어, 하이런 십오 점을 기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려고 어, 영상을 켰어요. 한번 같이 볼게요. 자, 때는 바야흐로 사 이닝. <laughs> 초반에, 초반에 이제 분위기 잡기 시작할 무렵인데 이때 터져버렸어요. 사 이닝인데 십오 점, 어, 결국 사 이닝에 나머지 팔 점이 돼버린 상황이에요. 어마무시하죠. 어, 내 얼굴 어디 갔어? 자, 한번 봅시다. 자, 어, 앞돌리기 짧게 해요. 앞돌리기 짧게 부드럽게 회전을 다 살려서 코너웍을 먹어서 짧아지게끔 친 거죠. 이거를 세게 치거나, 어, 세게 치거나 빠르게 친다고 해서 짧아지는 게 아니에요. 코너 원쿠션에서 회전을 많이 먹게 쳐줘야 짧아지는 거예요. 자, 회전, 회전. 자, 이 득점. 둘 다 앞돌리기로 이 득점을 했어요. 자, 이거는 스핀샷. 두툼하게, 어, 일반 뒤돌려치기로 쳤구나. 뒤돌려치기 삼 점. 오, 요거 조금 어려운데 더블, 더블 레일 쳤죠. 요거는 큐가 멈춰주는 느낌이 가면 안 되고 보세요. 자, 쭉 내밀었죠. 자, 회전을 조금만 덜 주고 쭉 내밀어서 안정적인 구름을 만들어줬어요. 요거는 뭘까? 앞돌리기 쳤을래나? 앞돌리기 짧게? 뒤돌리기 짧게? 아, 뒤돌리기 짧게. 오, 좋아요. 지금 아라미스 신형 오렌지 공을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노란 공이랑 살짝 헷갈리죠? <laughs> 자, 오 점. 흰 공을 코너 단축을 태워서, 아, 어? 야, 이렇게 키스가 빠졌어. 야, 요거는 약간 행운이다. 그죠? 행운이야. 하지만 그러면서 공이 더 이뻐졌어. 자, 뒤돌리기 육 점.
평범한 뒤돌리기. 내가 먼저 나오는, 방금은 포지션 플레이보다는 약간 득점을 더 생각을 해서 친 건데, 어, 그렇기 때문에 모양이 약간 까다로워졌죠. 이적구가 중앙에 위치한 옆돌리기, 약간 간결한 스트로크가 나가줘야 이렇게 꺾임이 발생을 해요. 끝까지 밀어줄 경우에는 쓰리 쿠션에서 회전으로 눕기 때문에 항상 간결한 스트로크로 딱 꼽, 꽂으면서 놔준다, 이런 느낌. 빠르죠? 인터벌 엄청 빨라요. 자, 구 점. 구 점. 오, 요것도 어려운데? 자, 오른쪽 앞돌리기. 야, 코너로 약간 전진시켰다가 회전으로 돌아오는 앞돌리기 걸렸어요. 십 점. 좋습니다. 요거는? 이거 못 쳤어. 이거 어려운데? 옆돌리기. 야, 코너워크. 이 아슬아슬, 오, <laughs> 키스 빠졌어. <laughs> 십일 점. 자, 다들 뒤돌리기가 다시 나왔죠. 비껴치기로 치려나? 어, 비껴치기로 짧게. 자, 어우, 핥았어, 핥았어. 자, 십이 점. 폭풍과 같이 몰아치고 있죠. <laughs> 이분이랑 저랑 게임을 치면은 삼, 사십 분 만에 끝나요, 보통. 십삼 점. 좋습니다. 오, 요것도 수월한 포지션은 아닌데 요거 뭐 쳤을래나? 어, 오렌지 공을 끌어서 뒤돌리기 포쿠션, 스핀샷으로 여기서 누워갖고 회전! 그렇지. 십사 점. 어, 요것도 어려운데. <laughs> 얇게 벗겨서 흘려치기? 와, 십오 점. 순식간에 십오 점 쳤어요. 순식간에. 와, 마지막에 뭘로 빠진 거야? 앞돌리기. 아, 이건 칠만 한 앞돌리기인데 이걸 놓쳤구나. 너무 짧았구나. 너무 짧았어. 야, 이것도 깻잎으로 빠졌네. 야, 십육 점 이상 갈 수 있었네. 우와, 대단하네요. 그쵸? 일단 템포, <laughs> 인터벌이 엄청나네요. 엄청나. 와, 아무튼 잘 보셨죠, 여러분? 어, 이렇게 플레이는 자기 리듬과 함께, 어, 내일이 없는 것처럼 공격적으로 치다 보면 이런 하이 런도 나올 수 있다는 거, 여러분도, 어, 몇 번 돌려보시면서 이건 어떻게 쳤나 한번 보세요. 어, 상당히 뭐 리듬감 있게 너무 잘 치셨어요. 그쵸? 어, 지금 요, 요즘 비가 많이 오고 날씨가 참 이상해요. 점점 우리나라가 동남아가 돼가는 것 같기도 하고.
어쨌든 자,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용인 수지의 일이삼 당구클럽 많이 놀러와 주세요. 감사합니다. 뿅.